뭐 저를 제가 청년을 자주 맞이할 일이 없었는데 우연찮게 어, 신부님께서 이렇게 배려해 주셔서 여러분들을 뵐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칠 년 더블유아이디 네, 인천 교구대회를 준비하라고 이렇게 소임을 받아서 교구청에서 네, 준비하고 있는 유영호 프란치스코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연수지구 청년 대회를 맞아서 세계 청년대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 싶어요. 혹시 세계 청년대회를 한번 갔다 와보신 분 있으신가요? 우리 지구 청년 중에서 밖에 없어요. 네. 자, 그러면 한국에서 있었던 뭐 한국 청년대회, 아시아 청년대회 혹시 경험해 보신 분? 없어요. 네. 아, 큰일입니다. <laughs> 신부님께서 저에게 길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네, 뭐 식당이 예약된 게 있고 여러분들 배도 고프고 저도 배가 고프고 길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공감대가 있어야 빨리 넘어갈 수 있는데 아까 영상은 보셨나요? 칠 분짜리? 인천 교구가 교구대회가 어떤 거라는 걸 좀 잠깐 보셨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제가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네, 인천 교구대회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페이지 넘겨주시겠어요? 자, 여러분들 외국 청년과 신앙적인 대화를 해보신 적 있나요? 네, 한 분밖에 안 계시니까. 그렇죠? 그리고 만일 이십칠 년도에 여러분들 본당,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본당에 외국 청년들이 간다면 본당이 어떨까요? 네? 준비하는데 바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준비를 최대한 많이 시켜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페이지 넘겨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더블유아이디가 뭘까요? 세계 청년대회라고 말씀드렸죠. 세계 청년 넘겨주세요. 자, 더블유아이디를 World Youth Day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세계 젊은이의 날인데요. 세계 젊은이의 날은 원래 어, 시작 자체가, 이거 너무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스도 성지주일에 시작되었는데 이게 이십일 년도에 프란시스 교황님께서 오늘의 이것이 그리스도 성제 주일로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세계 젊은이의 날이라고 하고 있는데 삼 년 주기로, 삼 년, 사 년, 이 년, 삼 년 주기로 해갖고 전 세계 청년들이 모이는 날을 세계 청년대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려주고 있고 그에 앞서서 어, 칠 일 동안에 일어나는 세계 청년대회인데 그에 앞서서 사 박 오 일간 교구대회라는 게 있어요. 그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세계 청년대회 지난 팔월 삼 일이었죠. 어, 청년들의 희년에 우리 레오 교황님께서 발표하셨습니다. 올해 세계 청년대회는 팔월 삼 일부터 팔월 팔 일까지 서울에서 시작됩니다. 그에 앞서서 교구대회라는 것이 진행이 됩니다.
사박 오일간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진행되고 있죠.
오늘은 우리 집에 냉장고,
교구대회는 어, 분산을 위해서 조금 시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교구대회가 시드니에서 약 칠만 명, 그리고 크라쿠프 어디 갔다 오셨어요? 폴란드? 어디 갔다 오셨어요? 캐나다. 폴란드에서는 교구대회만 삼십만 명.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유럽이라서 그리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리스본에서는 또 좀 줄어들어서 코로나 끝나고 회복하는 시기 안에서 숫자가 적었습니다. 육만 명. 지금 우리 방북에서는 육만, 구만 명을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은 시드니 대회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우리의 지역적인 특성이죠. 북한이라는 세계가 있어서 다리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 비행기로 와야 되는 특성 안에서 호주 대회랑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 구만, 구만 명, 구만 명까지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 인천교구 중에서 만 명을 받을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랜만에 주인
각 교구별로 열네 개 교구, 공동교구와 서울교구를 제외한 열네 개 교구가 어, 구만 명의 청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수원은 삼만 명, 이 정도, 뭐 대전 큰 교구들은 만 명씩, 우리도 만 명을 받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만 명을 가지고 홈스테이와 여러 가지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교구대회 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구대 이십구일 날은요, 모든 교회들이 같은 포맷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저 안에서 세부, 세부적인 것들은 각 교구 특성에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침 기도, 식사 이런 것들은 당연히 홈스테이 가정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요. 아침을 먹고 나오면 모든 청년들은 바깥에 나와서 이제 본당 안에서의 어떤 활동이라든가 아니면 그 지구 안에서의 활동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당의 날에서 본당별로 우리 본당에 백 명의 청년들이, 외국 청년들이 온다 그러면 그 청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본당 조직위 안에서 구현을 하는 거죠. 이 친구들하고 뭘 하면 좋지. 그리고 또 저희 교구 단위 안에서는 그 지구 단위, 지금 연수지구가 모여 있는데 연수지구에서는 각 본당별로 백 명씩, 대략의 백 명씩이라는 청년들이 왔을 때 이 청년들과 저기 여기 앉아 계신 백 명의, 구십 명의 청년들이 무엇을 하면서 함께 할 수 있을까? 지역의 랜드마크라든가 여러 가지들을 같이 순례하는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게 또 지구 단위의 프로그램이 되겠죠. 그것이 첫째 날, 둘째 날 이어지면서 마지막 토요일 밤에는 교구 전체 외국 친구들 만 명, 그리고 홈스테이 가정, 우리 본국 인천교구에 있는 모든 청년들, 청소년들 다, 다 초대해서 대략 예상하는 건 한 삼만 명, 삼만 명의 모임을 만들어서 교구대회 미사를 드립니다.
인천교구에서도 브라질 많이 갔었죠. 폴란드도
그게 둘째 날 이루어지게 되고요. 마지막 날 이제 가정의 날에는 이제 본당으로 돌아가서 본당에서 본당 식구들과 함께 주일 미사를 봉헌하게 됩니다.
우리 교구에서 사제와 청년단 꾸려서 파나마도 많이 왔, 많이 왔습니다.
그러고 나면 주일 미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서울대회로 가기 전에 가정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을 갖게 돼요. 홈스테이 가정과. 그래서 뭐 홈스테이 가정과 함께 뭐 나들이를 갔다 되고요. 아니면 이제 홈스테이 가정과 함께 장을 봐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서 떠나기에 앞서서 서로의 정을 나누는 시간들을 갖게 되는 게 청년대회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날
그러고 나면 월요일에는 서울로 이십오만 명, 삼십만 명이 될 것 같은 예상이 되는데 서울에서 본대회가 교황님과 함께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국으로 발표가 나서 이십칠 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사박 오일 교구대회만 진행을 하게 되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실까요? 네, 프로그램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블유아이디 의미인데요. 어, 잘리네요. 더블유아이디는 보편교회 체험입니다. 여러분 아직 외국 청년들과 만나보지 못했는데 어, 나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한국말을 했고 한국말 안에서 신앙을 배웠고 교리적인 지식을 배웠고 성경을 읽었고 성가를 불렀고 했죠. 근데 전혀 다른 말을 하는 청년들이 와서 자기네 말로 막 비바 빠빠를 외치고 뭐 하면서 자기들 신앙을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 말로 미사들이 집전되고 있고 그 안에서 함께 우리는 우리 말로 주님의 기도를 바치고 경문을 같이 묵대를 한다는 것이죠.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서울교구에서 안 돼, 교황님이 자기 이래서 신부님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 분위기 안에서 얘기하면 안 돼, 알았지?
그리고 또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아, 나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구나, 전 세계가 함께 믿는 가톨릭교의 보편적인 신앙이구나라는 걸 신앙의 불을 다시 한번 지필 수
교황님들은 잘 줘야지. 어?
인천 지역은 천구백오십팔 년 구월 일일 서울대목구에 포함되어 인천 감목대리구로 설정하며 메리놀 외방 선교회에서 인천 지역 사목을 담당했다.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러고 나면 이 안에서 성소가 또 개발이 되게 되죠. 지금 미스 보는 대회를 갔다 와서 신학교에 입학한 친구들이 세 명?
저희 자립지원관이 있고요.
그래서 사제의 꿈을 꾸게 되고 또 수가봉사를 꾸게 되는 거예요.
일하고 있는 저희 아이들, 놀이공원 내에서 여러 급에서 스텝 아이들, 그리고
그래서 이 더블유아이디의 의미는 그와 같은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프로그램 구성은 아까 말씀드렸는데
천구백육십일 년 유월 육일
아이들,
전례가 당연히 들어가겠죠.
서울대목구에서
나온 아이들
매 미사마다 교회
인천 지역을
일 년 살기 어려운
프로그램이 들어가야
완전히 분리,
아이들 다 다니고
되고, 또 본대회와 쉽지 않아서 우리 신앙들을 함께 나누는 교리 시간들을 가져야 되고요.
인천대목구가 설정이 되었으며 메리노르의 나길모 신부가 초대 교구장에 임명되었다.
또 사회적인 의미 안에서 봉사라든가 여러 가지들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도입으로 나왔는데 혼자 살기 너무
그리고 또 지역사회 안에서는
이듬해
힘들어요. 자기 정답게
말씀드린 지구 가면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십일
춤 한번 가지고 나와서 혼자 살라고
성지라든가
교황청이 한국교회의 교계
하는데 아이들이 주변에
중앙성당이라든가 아니면
제도를 정식으로
함께 해줄
랜드마크 소개하고 싶은 곳이 있죠.
인준하며
엄마, 아빠 아무도
연수는 뭘 소개하고 싶죠?
인천대목구에서 인천교구로 승격되었다.
생기고 일자리도 잃고 지금 완전히 고립된 채 혼자서
연수지구의 랜드마크는 뭐가 있을까요? 송도 가야 청량산 가야, 어, 청량산 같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인천교구의 설립 당시 소속 본당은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메리노르에서
<laughs> 네, 그와 같은 것들을 기획해서 그 친구들과 함께 하면 돼요. 청량산을
정서 좀
선교를 담당하기 전에 설립된 답동,
오리엔티어링 하셨을 뭔가를 다 도장을 찍고 오는
함께 해줄
송림동, 부평, 김포, 강화 등
여러 가지들을 기획해서 그 친구들과 함께 하면 됩니다.
혼자서
다섯 개 본당과 메리노르가 선교하면서 설립된
마찬가지로 지역에 있는 시장을 모집해서 지역 상권들을 또 활용,
어려운
도화동, 해안 연평도, 백령도 등을 합한
활용하는 것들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될 수 있겠습니다.
교황청에서
그리고 이웃 종교들, 우리 한연수 할까요?
아홉 개의 본당으로 시작했다.
이웃 종교 또 탐방도 가면서 다종교와의 대화도 필요한 것이다.
설립된 도화동, 해안 연평도, 백령도 등을 합한 아홉 개의 본당으로 시작했다.
우리 더블유아이디 프로그램들이고요. 이때는 주일학교 여러분 지난번 프로그램들이 없습니다. 여러분만이 하는 게 아니라 청소년들도 이 외국 청년들과 함께 만나는, 만나게 되고요.
인천교구 승격으로 인한 질적 향상은 초대 교구장인 나길모 주교 중심으로 본당, 단체 기관의 설립과 발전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각 구역에 있는 가정들, 홈스테이 가정뿐만 아니라 단체, 후공동체 구역 간 다 같이 이 더블유아이디 안에서 봉사자로서 함께 활용, 참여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제이대 교구장인 최기산 주교는 교구의 안정화의 기틀을 마련했다.
어, 대회 에 대한 부분들 안에서 이렇게 이야기드리고요. 실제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지금 오늘까지, 내일까지 이루어지고 있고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가배권 가지고 있는 신부예요. 말레 사무소 안에서.
제가 어제, 어제 갔다 왔는데 후쿠오카에서 열일곱 명의 청년이 왔고 주교님 한 분 그리고 세 명의 신부님들이 오셔서 이박 삼 일짜리 지금 교류 프로그램이 지금 진행이 됩니다.
그 기틀 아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 제삼 대 인천교구장으로 정신철 요한 세례자 주교가 임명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한 교구의 규모는 인천광역시, 경기도 부천시, 김포시, 시흥시, 안산시 등 한 개 광역시, 네 개 시, 백삼십사 개 본당 스물여덟 개 공소에 속한 한 명의 주교, 삼백오십육 명의 사제, 약 오십이만 명의 신자가 있다.
어제 일박 이일 홈스테이를 진행을 했어요. 해안동 성당, 김대건 성당, 그다음에 은계 성당 세 군데를 가면서 열일곱 명 청년들이 나눠서 가정을 방문을 했고요. 했던 사진들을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넘겨주시면. 네, 다섯 명의 친구가 해안성당에 배정이 됐고요. 이 친구들, 일본 친구들 세 명에 스리랑카, 인도에서 온 친구들까지 해서 다 일본말로 대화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었고요.
인천교구 연수지구는 원래 국외성당인데 청원성당은 청각인들의 모임이라 청년 모임에는 특례로 배제되었다.
일본인 친구들인데도 저렇게 미사포를 쓰고 미사를 하면서 네, 할 수 있었습니다. 넘겨주세요. 몇 가지 사진들이. 일본인 신부님이 미사 주례와 강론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계시는, 어, 도미니코 수도의 신부님이신데 일본에서 사목하고 계시고 통역을 해주신 거죠.
여덟 곳 성당에서 원래 청소년 모임에 모두 참석해야겠지만 개인 사정으로 참석치 못한 친구들도 있어서 여덟 개 성당에서 약 칠십여 명이 참석해 주었다.
넘겨주십시오. 네. 보편지향 기도를 번갈아 가면서 했습니다. 못 알아듣지만 네, 한국 친구가 하고 청소년이 하고 그리고 일본 친구가 보편지향 기도하고 번갈아 가면서 전례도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래도 성적이 좋은 편이다.
넘겨주시고요. 끝나고 나서 해안성당에 있는 초등, 아, 청소년 주일학교 청년들 함께 저렇게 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연수지구는 동춘동, 선학동, 송도이동, 연수동, 용련동, 성김대건성당, 한국순교 성인성당, 청학동 이렇게 여덟 개 성당이다.
끝나고 나서 이제 본당 안에서 넘겨주시면 신자분들과 함께 음식 나눔을 하게 됐고요. 아주 떡볶이를 맛보니 섹시 푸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즈음 청소년이 여덟 개 성당에서 칠십 명이 넘는다는 건 적다고는 말할 수 없다.
<laughs> 그래서 맛있게 아주 친구들과 함께 음식을 나눴는데 어, 스스로가 청년들 사이사이에 들어갔어요.
참석한 젊은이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믿음직스럽다.
일본 친구들이. 시키지 않아도 말이 통하지 않지만 그냥 가서 몇몇 영어 친구들이 영어도 좀 하긴, 하긴 하거든요.
앞으로 성직의 길을 가지 않을지라도 그들의 인생을 적극 응원하고 지원하고 싶다.
그래서 서로 들어가서 파파고로 어쨌니 어쨌니 하면서 네, 대화를 나누면서 같이 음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넘겨주시고요.
참석한 젊은이들이 열정적이고 적극적이어서 교회의 앞날에 희망이 엿보인다.
청소년들과도 함께 앉아서 먹었고, 네, 전 신자들이 함께 다섯 명밖에 안 되지만 막 돌아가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음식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를 초대해 주었더라면 일흔세 명에게 자장면은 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하며 아쉬워했다.
네, 그리고 이제 홈스테이 가정으로 보내드렸죠. 세 명이 더 집에 들어갔는데 네, 함께 가정기도를 가지는 시간입니다. 이 홈스테이는 가정교회를 다시 활성화시키고 교회 안에서 채울 수 있는, 다시 한번 불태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함께 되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 희망의 눈으로 바라보며 응원해야겠다는 마음이 솟아올랐다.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프로그램에 적극 동참하는 그들에게 주님의 한없는 사랑이 봄비처럼 내리기를 기도한다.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서로 좀 준비를 하는 마중물이 되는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